정답은 2번이 정답입니다. 2번. 자, n이 1, 2, 3, 땡땡땡 m일 때 등차수열 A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A1 더하기 AN 더하기 m의 값을 구하여라. 가. 공차 D는 양수다라고 했고, 나. 홀수 번째 항들의 합. 홀수 번째 항들의 합은 90이고 짝수 번째 항들의 합은 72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홀수 번째 애들끼리 더한 게 짝수 번째 애들 거보다 더 크잖아. 따라서 우리는 이 m이 홀수로 끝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래야지만 마지막 것까지 더했을 때 더 커질 거 아니야. 이해됐어? 응. 그래서 m은 홀수다라는 걸 알 수 있고, 따라서 우리는 홀수 번째들끼리 더한 90을 첫 번째 A1 더하기 A3 더하기 A5 더하기 쭉쭉쭉 해서 AN까지 더한 거. 얘가 90이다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짝수 번째 A2 더하기 A4 더하기 쭉쭉쭉 해서 AN-1까지 더한 게 72다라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일단 얘부터 구해보면 얘는 뭐야? 1부터 n까지 홀수개 몇 개야? 1부터 9까지 홀수개 5개잖아. 그지? 그럼 마지막 번째 홀수에다가 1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해주면 돼. 마지막 번째에다가 1 더해서 나누기 2 해주면. 이해돼? 그러면 등차수열의 합 2분의 n 요만큼 있고 첫 번째야 더하기 마지막 번째야 a1 더하기 n-1d 얘가 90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이해돼? 그럼 양쪽에 4를 싹 곱하면 이거 사라질 거고, 그럼 여기가 m 더하기 1에 2a1 더하기 n-1d가 360이다 라는 식 하나 나오겠죠. 됐어? 자, 얘는 2부터 n-1까지 n-1 짝수니까 얘 나누기 2 해주면 되겠지? 2부터 8까지는 4개, 8 나누기 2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지? 응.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합은 2분의 n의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번째 항. 그러면 A2가 A1 더하기 D, A1 더하기 D, AN-1은 A1 더하기 n-2D.
얘가 72. 얘도 마찬가지로 양쪽에 4 곱하면 n-1에 2a1 더하기 n-1d. 얘가 4 곱하니까 72 곱하기 4. 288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얘, 기역, 얘, 니은이라고 이 기역과 니은은 어떻게 해? 얘가 똑같이 곱해져 있잖아, 지금. 얘가 똑같지? 그래서 기역과 니은을 나눠. 기역 나누기 니은. 그러면 요거 요거 싹 사라지면서 좌변은 n-1분의 n 플러스 1 될 거고 우변은 288분의 360. 4, 7에 28, 4, 2, 8, 4, 9, 36, 9, 9, 8에 72, 5, 4. 그래서 4m 더하기 4는 5m 마이너스 5가 되면서 m은 9가 된다라는 거죠. M은 9. 그 다음에 a1 더하기 am. 얘는 a1 더하기 m이 a1 더하기 n-1d니까 2a1 더하기 n-1d가 된다. 즉 얘가 a1 더하기 am인 거야. 그럼 여기서 m이 9니까 얘가 8. 그래서 양쪽을 8로 싹 나누면 8, 8, 3, 24, 6, 8에 48. 그래서 a1 더하기 am은 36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 그래서 36 더하기 8 해주니까 44 이렇게 나오겠지? 응, 잠깐만. 36 더하기, 아, 8이 아니라 9구나. m이 9. 36 더하기 9, 45가 된다.